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. 자, 이제 또 유월 십육일의 하루를 여러분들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. 참 시간이 빠릅니다. 그래서 또 이제 유월 십육일, 유월에 이제 중순이 지나가고 있으니까 또 안 풀리던 일들이 또 잘 풀릴 수 있는 또 그런 날이 되기도 하고, 여러분들이 또 어려웠고 힘들었던 일들이 또 해결되기도 하는 또 그런 하루도 오늘부터 또 시작이 될 수도 있으니까 또 여러분들이 앞으로 또 좋은 날들을 기대하면서 하루를 또 시작하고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좋지 않은 컨디션 잘들 또 회복을 하셨으면 좋겠고, 지치고 힘든 마음들이 또 위로가 되는 시간들도 조금씩은 따라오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런 또 좋은 하루를 보냄에 있어 이 타로가 조금이나마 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월 십육일 목요일입니다. 그러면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. 저와 같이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분들. 자, 일 번 분들은 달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에게는 오늘 좀 정리가 많이 필요한 하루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 정리라는 게 뭐 일을 어떻게 해나가느냐가 아니라 좀 중간중간에 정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좀 생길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뭔가 하려고 하는데 차질을 빚는 경우도 있겠고, 또 방해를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겠고, 주변에 잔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로 사람들로 인해서 좀 귀찮음이 또 생길 수도 있을 것 같고요.
여러분들이 하는 행동과 말을 또 트집 잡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사람으로서 좀 받게 되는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좀 있지 않을까 싶고, 여러분들도 좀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까 좀 예민하거나 밤에 잠도 잘 못 자는 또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아서 마음을 좀 차분하게 먹는 게 오늘은 좋다라고 보여져요. 여러분들이 가고자 하는 길이 이미 막혀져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길이 막힌 것을 때로는 뚫어내려고 하기보다는 오늘은 좀 이 길이 아닌가 보구나, 어, 오늘은 조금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니까 내려놓고 좀 편하게 하루는 좀 더 쉬어가 보자, 이런 것들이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요. 뭐 일을 하시면서는 뭐 내가 쉬고 싶다라고 해서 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이제 그런 부분을 생각했을 때 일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사사로운 것까지 다 신경을 쓰면 그게 여러분들에게만 스트레스 받게 된다. 남들은 아무도 신경 쓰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괜히 내가 과하게 신경을 쓰지 않도록 오늘은 좀 멘탈적인 부분에 유함이 좀 필요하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번 분들. 자, 이 번 분들은 세븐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금전에 대해서 운이 조금은 있는 편이다 라고 보여지고요. 다만 이제 돈에 대해서 엄청 좋은 것은 아니지만 돈이 조금 아쉬울 것 같은 느낌이지만 그래도 금전이라는 게 들어오는 오는 그런 하루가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. 뭐 돈이 들어오자 말자 또 금세 나가기 때문에 뭐 돈에 대한 운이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. 여러분들이 더 많은 것들을 하면 더 많은 것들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아, 이 정도면 됐지 라고 하면서 작은 것들에 만족하기 쉬운 날이라고 보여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더 욕심을 내보는 게 필요하지 않나 싶고, 내가 아직까지 수확하지 못했던, 수확하지 못한 것들이 더 많다라고 표현되니까 아무래도 내가 오늘 조금만 더 해보자 라는 것들이 더 많은 좋은 결과들을 만들 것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운동이랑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스무 개만 뭐 해야지, 뭐 스무 개 한 세트만 해야지 라고 했지만 한 개만 더, 한 개만 더, 한 개만 더 하다 보면 그게 여러분들의 몸을 좀 더 키우고 내가 원하는 그런 또 몸을 만드는데 엄청난 그게 쌓여서 도움이 되잖아요. 그런 것들처럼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해보자, 조금만 더 열심히 해보자, 조금만 더 시간을 투자해보자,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들이 좋은 결과를 더 많이 만들 것이다. 물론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어, 나쁜 결과가 나타나는 건 아니고 좋은 결과가 나타는 나겠지만 더 많은 것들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조금만 더라는 또 그런 부분에서 나타날 것이고, 이제 대충 뭐 이 정도만 하고 뭐 현실과 좀 타협하고 작은 것에 만족을 하면 괜찮을 건데, 뭐 여러분들이 좀 체력도 남고 시간적인 부분도 여유가 있고 이럴 때는 더 많은 것들을 위한 노력을 해봐도 오늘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러면 삼 번 분들.
자, 삼 번 분들은 Two Pentacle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금전에 대한 운이 있다라는 것이 보여지는 것 같고요. 돈에 대해서 좀 고민이 있는 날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떻게 돈을 써야 될까? 돈에 대해서 좀 어떤 투자를 해볼까? 아니면 내가 돈을 어떻게 모아볼까? 좀 이런 생각들도 좀 많이 하시게 될 것 같고, 돈을 또 씀에 있어서도 내가 돈을 쓰는 것만큼 이거에 대한 값어치가 있을까? 또 이런 생각들도 좀 많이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축의금을 낼 때, 선물을 줄 때도 좀 돈에 대한 생각을 먼저 하는 좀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여러분들이 그만큼 생각이 많은 하루가 될 것 같고요. 오늘은 좀 마음은 많이 불안한데 현실적으로는 좀 안정적이다라고 표현되는 카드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내가 생각한 것보다는 흘러간 상황 자체가 오늘은 나쁘지 않겠구나. 그런데 내가 좀 불안하거나 생각이 많다 보니까 이게 쓸데없는 고민들은 좀 많이 하는 그런 날이 되겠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은 금전에 대한 운이 있고, 그리고 금전이 뭐 들어왔다도 금세 나갈 수도 있습니다. 이제 그거를 조금은 단속을 잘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만큼 금전에 대한 운이 있고, 그리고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일에 대해서도 진행이 어느 정도 좀 잘 되는, 그렇지만 어, 위태위태하게 잘 되는 그런 느낌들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마음적으로 불안은 하더라도 일이 엎어지지는 않는 하루다. 좀 뭔가 살얼음판 같은 느낌이라도 일에 대해서는 그래도 잘 마무리는 되겠구나. 그 과정이 조금 불안해 보일 수는 있지만 결과는 좋은 하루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사 번 분들. 자, 사 번 분들은 에이스 완즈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직업적인 부분에서의 좋은 또 일이 있겠구나라고 보여지는 것 같고요. 내가 꼭 해야 되는 일이 있다라면 그 일은 또 해내고야 마는 날이다라고 보여집니다. 취업이 잘 되기도 하겠고요. 내가 또 열정이 있다 보니까 또 하고 싶은 게 많은 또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때로는 그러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은 좀 많이 귀찮아하거나 어, 힘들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좀 리더라는 입장이다. 주변에 내가 뭔가 명령을 하고 이끌어 가야 되는 사람이 있는 입장이라면 좀 주변 사람들은 여러분들을 피곤하게 이렇게 여기지 않을까 싶고, 여러분들이 또 누군가를 따라가야 되는 입장이거나 내가 뭔가 만들어 나가야 되는 입장이라면 오늘은 좀 그만큼 좀 똑부러지다 보니까 인정받기도 하고 일을 좀 잘 처리해 나가는, 어, 미스가 없는, 어, 실수가 없는 그런 하루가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좀 딱딱한 거 드실 때 치아 조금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. 불이라는 것 자체가 활활 타는 느낌으로 보여지는 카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물이 필요하겠죠. 이렇게 좀 불이 많다라는 것을 꺼트리기 위한 물을 가까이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그 물이 되는 사람을 가까이 하시면 오늘 좀 좋지 않을까. 여러분들이 때로는 너무 이렇게 무모한 도전을 하게 될 수도 있는데 그걸 옆에서 잡아주는 사람이 있음으로 인해서 오늘 또 잘 넘어가는 일이 있을 거기 때문에 사람을 또 가까이 두면 좋다, 이렇게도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오 번 분들.
자, 오 번 분들은 에이스 컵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사람으로 인해서 얻는 힘이 많겠구나라고 보여지는 것 같고요. 좋은 소식이라든지 연락들, 또 없던 약속들도 때로는 생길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리고 술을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술을 좀 너무 과하게 먹지 않도록 또 조심하고 조절해야 되는 또 그런 날이 될 것 같고요. 이 카드가 이제 또 물, 이제 사람을 많이 표현하는데, 그러다 보니까 이것에 대한 또 이제 과하면 좋지 않다라는 게 사주도 그렇고 타로에서도 그렇고 이제 나오는 편입니다. 그래서 물이 과하게 많다. 그래서 이런 물, 감정적인 요소에서 좀 배제를 할 수 있는 이성적인 요소가 좀 필요하다라고 말을 하니까, 오늘은 여러분들이 사람에게 많이 맞추기보다는 여러분들만의 생각으로 인한 판단, 결정, 그리고 때로는 냉철함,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대인관계적으로 오늘은 너무 이렇게 좀 과하게 이타적일 수 있으니 그 부분에서 좀 내가 챙길 수 있는 이득들, 그리고 내가 좀 손해를 덜 보고 할 수 있는 선택들, 이런 것들이 오늘은 좀 필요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, 이제 이 물을 어느 정도 조절해 줄 수 있는 게 칼이라는 요소이니까 그 칼 같은 행동들, 칼 같은 결정들이 오늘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여집니다. 그렇다라고 해서 나쁜 날이 되는 건 아니고 대인관계도 좋고 연락으로도 좋고 사람 간에서도 좋은 감정이 많이 피어나서 뭐 연애적으로도 좋은 날이니까 기대가 되거나 뭐 좀 두근거림도 사람으로 인해서 생길 수도 있는 좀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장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. 오늘 하루는 나쁜 하루라는 느낌이 들기보다는 여러분들이 가지는 것들을 잘 활용하기만 하면 좋은 하루, 그리고 해내는 게 많을 수 있는 하루라고 보여졌던 것 같습니다. 때로는 답이 정해진 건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답이라는 걸 찾기보다는 현실에 조금은 충실하자. 현실에 내가 답을 찾을 수 없다라면 내 마음이라도 안정적으로 잡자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오늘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매사에 뭐든지 과유불급이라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내가 어느 정도 좀 조절도 필요하고 그런 것들에 참을 줄도 아는 그런 하루가 되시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.